1490년 가을 경복궁의 한 처소에서 한 명의 왕자가 태어났습니다. 성종의 14번째 아들 영산군 이전. 그는 문무에 능하고 외모까지 빼어난 완벽한 왕자였습니다. 그러나 완벽함은 축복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죽음의 표적이었습니다. 형 연산군은 그의 재능을 질투했고 신하들은 그를 대장군으로 추대하려 했습니다. 누군가는 영산군을 왕으로 세우려 했고 누군가는 그를 위험하다고 여겼습니다. 그의 이름은 수없이 역모 사건에 끌려 들어갔고 그는 평생 죽음의 문턱을 넘나들었습니다. 조용히 살고 싶었습니다. 시를 짓고 그림을 그리고 가족들과 담담히 살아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권력은 그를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그가 잘난 것 하나만으로 그는 끝없는 의심의 굴레에 갇혔습니다. 연산군의 광기 속에서도 중종반정 이후에도 영산군은 단 한 번도 역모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원칙을 지키며 살아간 그는 47세에 조용히 생을 마쳤습니다. 그가 죽은 뒤 내려진 시호는 충의. 충성스럽고 성실하며 기쁨과 화평을 더하는 사람이라는 뜻. 세상은 결국 그의 진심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500년 뒤 그의 후손 중 한 명은 대한민국 국무총리가 됩니다. 역사는 그렇게 그가 남긴 고결함을 증명했습니다. 왕이 되지 못한 왕자. 그러나 군자의 삶으로 시대를 넘어 울림을 남긴 인물. 지금부터 잊힌 왕자 영산군 이전의 생애를 펼쳐봅니다. 1490년 음력 9월 24일, 양력으로는 11월 6일. 경복궁의 한 처소에서 한 왕자가 태어났습니다. 성종의 14번째 아들, 서자로는 12번째였던 이 아이에게는 전이라는 이름이 지어졌고 자는 공근이라 불렸습니다. 아이의 어머니 숙용심 씨는 1465년에 태어나 궁궐에 들어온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성종의 총애를 받아 숙용의 품계에 올랐고 영산군 이전 외에도 경순옹주, 숙혜옹주, 그리고 이성군을 낳았습니다. 이렇게 네 남매는 같은 어머니 아래서 깊은 유대를 형성하며 자랐습니다. 어린 영산군은 처음부터 남달랐습니다. 궁중의 기록들은 그를 총명하고 조용하면서도 용맹하다고 묘사합니다. 침착하면서도 과감한 성격, 조용하지만 결단력 있는 모습. 이는 왕자로서 갖추어야 할 이상적인 자질이었습니다. 더욱이 그는 청렴하고 강직한 성품으로 알려졌습니다. 왕족이라는 특권적 지위에도 불구하고 올바름을 추구하고 원칙을 지키려는 그의 태도는 아버지 성종의 마음을 크게 움직였습니다. 성종은 여러 아들 중에서도 유독 영산군을 아꼈다고 전해집니다. 영산군의 재능은 무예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시와 그림에도 뛰어난 소질을 보였습니다. 문무를 겸비한 왕자. 조선시대가 추구하던 이상적 인간상에 가까웠던 것입니다. 게다가 수려한 외모까지 갖추어 궁중은 물론 조정의 신하들 사이에서도 인망이 높았습니다. 현대의 표현을 빌리자면 그야말로 완벽한 엄친아였습니다. 그러나 역설적이게도 바로 이러한 완벽함이 그의 인생을 위험하게 만드는 요인이 되고 맙니다.
1494년 영산군이 겨우 4살이었을 때 아버지 성종이 승하합니다. 왕위는 정비 윤씨의 소생인 연산군에게 돌아갔습니다. 영산군의 이복형이자 조선 역사상 가장 포악한 군주 중 한 명으로 기록될 인물이었습니다. 연산군의 폭정은 날로 심해졌고 그의 의심과 시기는 자신의 형제들에게까지 미쳤습니다. 특히 영산군의 뛰어난 재능과 높은 인망은 연산군의 질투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신하들과 백성들 사이에서 영산군에 대한 칭송이 들릴 때마다 연산군의 마음속에는 어두운 감정이 자라났습니다. 전주 이씨 대동종약원에 전해지는 일화가 있습니다. 어느 날 연산군은 영산군을 불러 기묘한 내기를 제안했습니다. 아우야, 오늘 숭례문 앞에서 경주를 하자. 네가 나보다 먼저 궁궐에 도착하면 살고 늦으면 죽는 것이다. 이것은 내기가 아니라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습니다. 연산군은 이미 최고의 준마를 준비해 두었을 것이고 영산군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거부한다면 그 자체로 역모로 몰릴 수 있었고 받아들인다 해도 패배하면 죽음이었습니다. 영산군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 억울하고 부당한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까? 바로 그때 형 회산군이 나섰습니다. 회산군은 은밀히 빠른 말을 구해 영산군에게 건넸고 이로써 영산군은 간발의 차이로 연산군보다 먼저 궁궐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목숨은 건졌지만 이 사건은 영산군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형제간의 정은 찾아볼 수 없고 오직 권력과 의심만이 남은 왕실의 현실. 영산군은 자신의 처지가 얼마나 위태로운지 뼈저리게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조선왕조실록의 기록인 연려실기술에는 이 이야기가 약간 다르게 전해집니다. 이 기록에서는 위기에 처한 인물이 영산군이 아니라 진성대군, 즉 훗날의 중종이었고 도움을 준 사람이 회산군이 아니라 영산군이었다고 합니다. 어느 쪽이 정확한지는 알 수 없으나 중요한 것은 연산군의 폭정 아래서 왕자들이 얼마나 두려움 속에서 살았는가 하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도 형제들 간의 의리와 도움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영산군의 뛰어난 재능과 높은 인망은 그를 끊임없이 역모 사건의 중심으로 끌어들였습니다. 연산군의 폭정에 불만을 품은 신하들이나 왕위를 노리는 세력들은 늘 대안이 될 만한 왕족을 찾았고 영산군은 그들의 눈에 이상적인 후보로 비쳤습니다. 연산군의 폭정은 갈수록 심해져만 갔습니다. 1498년 무오사화를 시작으로 1504년 갑자사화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선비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특히 1504년 갑자사화는 연산군의 생모 윤씨의 폐비 사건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시작되었는데 이때 연산군의 광기는 절정에 달했습니다. 이러한 광풍 속에서 왕족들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연산군은 자신의 형제들조차 의심했고 특히 능력 있고 인망 높은 왕자들을 더욱 경계했습니다.
영산군은 바로 그런 왕자 중 한 명이었습니다. 당시 조정의 신하들 중에는 연산군의 폭정을 견디다 못해 다른 왕족을 추대하려는 움직임을 보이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에 영산군은 완벽한 대안이었습니다. 총명하고 어질며 문무를 겸비하고 백성들의 신망도 두텁다. 게다가 성종의 척통은 아니지만 왕자라는 정통성도 갖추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영산군 본인은 그러한 음모와 전혀 무관했습니다. 그는 왕위에 대한 야망이 없었고 다만 왕족으로서의 본분을 지키며 조용히 살기를 원했습니다. 시를 읽고 그림을 그리며 가족들과 평온한 시간을 보내는 것이 그의 소박한 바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의 야망은 그의 의지와 상관없이 그를 위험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역모를 꾀하는 자들은 영산군에게 접근했고 때로는 그의 이름을 무단으로 거론했습니다. 영산군께서 즉위하시면 이라는 말 한마디가 영산군에게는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습니다. 역모 사건이 터질 때마다 영산군의 이름이 거론되었습니다. 조사관들이 그의 처소로 들이닥치고 그는 혹독한 신문을 받아야 했습니다. 당신이 역모에 가담했는가? 역모를 꾀하는 자들을 알고 있었는가? 왕위를 노린 적이 있는가? 영산군은 매번 자신의 결백을 증명해야 했습니다. 다행히 그는 실제로 아무런 관련이 없었기에 무고함이 밝혀지고 풀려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겪은 정신적 고통과 공포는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밤마다 그는 악몽에 시달렸을 것입니다. 언제 다시 체포되어 신문을 받을지, 이번에는 정말 역모의 누명을 쓰고 죽게 되는 것은 아닌지, 형 연산군이 자신을 제거하기 위해 거짓 증거를 만들어내는 것은 아닌지, 이러한 두려움은 영산군의 마음을 끊임없이 괴롭혔습니다. 1506년 9월 중종반정이 일어났습니다. 박원종, 성희안, 유순정 등이 주도한 이 정변으로 연산군은 폐위되고 진성대군이 중종으로 즉위했습니다. 영산군의 이복 동생이 왕이 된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이제 영산군도 평온한 삶을 살 수 있으리라 생각했습니다. 폭군이 제거되었으니 이제 더 이상 의심과 견제를 받지 않아도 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리 간단하지 않았습니다. 중종반정은 분명 정의로운 일이었지만 동시에 쿠데타이기도 했습니다. 무력으로 왕을 폐위시킨 전례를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이는 조선 왕조에 큰 균열을 가져왔고 이후 끊임없는 권력 투쟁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중종반정을 주도한 공신들은 막강한 권력을 손에 쥐었습니다. 그들은 중종을 옹립한 공로로 높은 관직과 토지를 하사받았고 조정의 실권을 장악했습니다. 하지만 공신들 사이에서도 권력 다툼이 벌어졌고 각자 자신의 세력을 키우기 위해 혈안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왕족들은 또다시 정치적 도구로 이용될 위험에 처했습니다. 특히 중종이 반정공신들에 의해 추대된 왕이었기 때문에 만약 공신들이 중종에게 불만을 품는다면 언제든 다른 왕족을 내세울 수 있었습니다.
영산군은 여전히 주요한 표적이었습니다. 그는 성종의 아들이라는 정통성을 가지고 있었고 능력과 인망도 높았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중종을 제거하고 새로운 왕을 세우려 한다면 영산군은 여전히 최적의 후보였습니다. 실제로 중종시대에도 여러 차례 역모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1509년 충청도 도사 조광조를 중심으로 한 개혁 세력과 훈구파 간의 갈등, 1519년 기묘사화로 알려진 조광조 일파의 숙청, 1521년 신사무옥 등 끊임없는 정치적 사건들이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이 벌어질 때마다 영산군의 이름은 어김없이 거론되었습니다. 직접적인 증거는 없었지만 조사관들은 혹시 모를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영산군을 조사했습니다. 영산군께서는 최근 누구를 만나셨습니까? 역모를 도모하는 자들로부터 접촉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현 왕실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까? 영산군은 이러한 질문들에 성실하고 조심스럽게 답변해야 했습니다. 한마디 잘못하면 역모의 증거로 간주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이 현 왕실에 충성스럽고 정치적 야망이 전혀 없음을 반복해서 증명해야 했습니다. 더욱 고통스러운 것은 사람들의 시선이었습니다. 조정의 신하들은 영산군을 볼 때마다 복잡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동정의 눈빛을, 어떤 이들은 경계의 눈빛을, 또 어떤 이들은 계산적인 눈빛을 보냈습니다. 영산군을 역모의 도구로 이용하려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영산군에게 접근하여 은밀히 제안을 했습니다. 전하, 지금의 왕실은 정통성이 약합니다. 전하께서 일어나신다면 많은 신하들이 따를 것입니다. 이러한 제안을 받을 때마다 영산군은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러한 접촉이 있었다는 사실 자체가 위험했다는 점입니다. 만약 그 사실이 알려진다면 영산군이 거절했다 하더라도 의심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영산군은 자신을 찾아오는 사람들을 극도로 조심스럽게 대했습니다. 혹시 상대방이 역모를 꾀하는 자는 아닌지, 아니면 자신을 시험하기 위해 중종이 보낸 밀정은 아닌지 끊임없이 의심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의심과 긴장은 영산군을 점점 더 고립시켰습니다. 그는 사람들과의 만남을 최소화하고 궁궐에서 조용히 지내려 노력했습니다. 시를 쓰고 그림을 그리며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는 것이 가장 안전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은둔하는 것조차 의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영산군이 요즘 사람들을 만나지 않고 궁에만 틀어박혀 있다던데 무슨 음모를 꾸미는 것은 아닐까? 이런 소문이 돌았습니다. 반대로 사람들을 만나면 또 다른 의심을 받았습니다. 영산군이 요즘 신하들을 자주 만난다던데 세력을 규합하는 것은 아닐까? 무엇을 하든 의심받는 상황이었습니다. 영산군의 고통은 그 자신에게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가족들도 함께 고통받았습니다. 부인들은 남편이 언제 역모로 몰려 죽임을 당할지 모른다는 두려움 속에서 살았습니다. 자식들 역시 아버지 때문에 위험에 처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 영산군이 역모로 몰린다면 그의 자손들도 연좌제에 의해 처벌받을 수 있었습니다. 아들들은 노비로 전락하고 딸들은 관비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위험 때문에 영산군은 자식들을 극도로 조심스럽게 교육했을 것입니다. 절대로 정치에 관여하지 마라. 왕실에 대해 함부로 말하지 마라. 항상 조심하고 또 조심하라. 이것이 그가 자식들에게 가장 강조했던 가르침이었을 것입니다. 영산군의 형제들도 그의 처지를 안타까워했습니다. 특히 같은 어머니에게서 태어난 이성군은 동생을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그들도 함부로 영산군을 도울 수 없었습니다. 괜히 영산군과 가까이 지내다가 함께 역모의 의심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영산군은 평생 자신의 충성심을 증명해야 했습니다. 왕실의 행사가 있을 때마다 그는 누구보다 먼저 참석했고 가장 공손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중종에게 문안을 드릴 때도 극진한 예를 갖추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왕위에 전혀 관심이 없음을 보여주기 위해 애썼습니다. 정치적 사안에 대해서는 일절 의견을 내지 않았고 신하들의 당파 싸움에도 개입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문화와 예술에만 관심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조심해도 아무리 충성을 다해도 의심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영산군의 뛰어난 재능과 높은 인망, 그리고 왕자라는 신분 자체가 끊임없이 그를 위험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이러한 삶은 영산군의 정신과 육체를 서서히 갉아먹었습니다. 끊임없는 긴장과 스트레스, 언제 터질지 모르는 역모 사건에 대한 공포, 가족들까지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는 죄책감. 이 모든 것들이 그를 짓눌렀습니다. 영산군은 자신의 의지와 무관하게 정치적 도구로 이용되고 언제 역모의 누명을 쓰고 죽임을 당할지 모르는 불안 속에서 47년의 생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의 삶은 조선 왕조 왕족들이 겪어야 했던 비극의 전형이었습니다. 이러한 정치적 소용돌이 속에서도 영산군은 가정을 이루고 후손을 남겼습니다. 그의 정실 부인은 금릉군 부인 청송심씨였습니다. 그녀는 심순로의 딸이자 수충군의 외손녀로 명문가의 여식이었습니다. 1524년 세상을 떠나기까지 영산군의 곁을 지켰습니다. 청송심씨 부인과의 사이에서 영산군은 두 딸을 얻었습니다. 1508년에 태어난 장녀 이의정은 김종에게 출가했고 1510년에 태어난 차녀 이경정은 정충인에게 시집갔습니다. 이들은 각각 자녀를 낳아 영산군의 외손들이 되었습니다. 정실 부인이 세상을 떠난 후 영산군은 두 명의 계시를 맞이했습니다. 첫 번째는 교성군 부인 경주 정씨로 정홍손의 딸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함흥군 부인 함흥황씨로 주부 황징의 딸이었습니다. 영산군은 슬하에 사남 7녀를 두었습니다. 아들들은 각각 은천군 이정, 장흥군 이상, 음성군 이우, 양산군 이록이었습니다. 장남 은천군 이정은 1514년에 태어나 광산김씨 김철문의 딸과 혼인했습니다. 그는 해풍령 이영경, 해천령 이연단 등 여러 자녀를 두었습니다.
차남 장흥군 이상은 1520년에 태어났으며 죽산한씨 안종원의 딸과 결혼했습니다. 그의 묘는 아버지 영산군의 묘역과 함께 서울 은평구 진관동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삼남 음성군 이우는 1520년에 태어나 1588년까지 장수했습니다. 그는 하동 정씨 정렬의 딸과 혼인하여 광평령 이연기, 의안령 이연침 등의 자녀를 두었습니다. 사남 양산군 이록은 1530년에 태어나 1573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병사 지세방의 딸과 결혼하여 학림령 이연진, 복림령 이연선 등을 낳았습니다. 영산군에게는 정씨 소생의 딸 외에도 첩들과의 사이에서 여러 서녀가 있었습니다. 당시 왕족 남성들이 첩을 두는 것은 일반적인 관행이었고 영산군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1506년 중종 반정으로 연산군이 폐위되고 중종이 즉위했을 때 영산군은 이제야 평온한 삶을 찾을 수 있으리라 기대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리 녹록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왕조 아래서도 영산군을 둘러싼 정치적 긴장은 계속되었습니다. 중종의 치세 역시 안정적이지 못했고 끊임없는 당파 싸움과 권력 투쟁이 이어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영산군의 이름은 여전히 역모 사건의 추대 대상으로 거론되었습니다. 영산군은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고 정치적 야망이 없음을 보이기 위해 최대한 조용히 살려고 노력했을 것입니다. 그는 시와 그림에 전념하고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며 왕족으로서의 의례적인 역할만을 수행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아무리 조심하고 조용히 살아도 다른 사람들의 음모와 야망은 그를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그의 재능과 덕망은 오히려 독이 되어 끊임없이 그를 위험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영산군의 건강도 나빠졌습니다. 끊임없는 정신적 스트레스와 긴장, 그리고 여러 차례의 조사와 신문이 그의 몸과 마음을 갉아먹었을 것입니다. 1538년 중종 33년 영산군은 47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납니다. 음력 6월 11일, 양력으로는 7월 6일이었습니다. 세는 나이로는 49세였습니다. 그의 죽음이 정확히 어떤 원인이었는지는 기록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병사했다고만 전해질 뿐입니다. 평생을 정치적 소용돌이 속에서 불안과 긴장 속에 살았던 그에게 죽음은 어쩌면 오랜 고통으로부터의 해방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영산군이 죽자 그에게는 충이라는 시호가 내려졌습니다. 충은 충성스럽고 성실함을, 희는 기쁨과 화평함을 의미합니다. 비록 생전에는 끊임없는 의심과 견제 속에서 살았지만 그의 충성스럽고 성실한 성품만큼은 인정받았던 것입니다. 그의 유해는 서울 은평구 진관동, 옛 지명으로는 진관외동에 안장되었습니다.
이곳은 아름다운 산세를 자랑하는 곳으로 영산군은 이곳에서 마침내 생전에 누리지 못했던 평온을 찾았습니다. 영산군의 묘역은 단순히 그 한 사람만의 공간이 아닙니다. 그의 아들 장흥군 이상, 손자 이경의 증손자 이종의 묘도 함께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후손들이 조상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받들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묘역에는 분묘 1기와 성물 10기가 배치되어 있으며 총 344제곱미터의 토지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성물들은 조선시대 왕족 무덤의 전형적인 양식을 따르고 있으며 세월의 흔적 속에서도 당시의 장엄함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2007년 2월 15일 이 묘역은 서울특별시 기념물 제26호로 지정되었습니다. 역사적 가치와 문화재적 의의를 인정받은 것입니다. 현재 이 묘역은 전주 이씨 화의군파 종회에서 소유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매년 후손들은 이곳을 찾아 제사를 지내고 선조를 기립니다. 500여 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영산군과 그의 후손들에 대한 추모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영산군의 혈통은 면면이 이어져 오늘날까지 계승되고 있습니다. 그의 후손들 중에는 역사에 큰 족적을 남긴 인물들이 적지 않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영산군의 7대손 이의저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살아서는 영산군의 후손으로 살았지만 사후 100여 년이 지난 1872년 고종 9년에 특별한 영예를 얻게 됩니다. 소현세자의 차남 경안군 이성린의 사후 양자로 입적된 것입니다. 이를 통해 그는 임영군에 추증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개인의 영예가 아니라 영산군파 전체의 명예를 높이는 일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현대에 이르러서입니다. 영산군의 15대 종손은 다름 아닌 이홍구 전 국무총리입니다. 그는 1994년부터 1997년까지 문민정부에서 국무총리를 역임하며 대한민국 정치사에 중요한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국무총리라는 막중한 책임을 맡아 나라를 이끈 이홍구 총리의 혈관에는 500여 년 전 영산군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뛰어난 재능과 고결한 성품으로 많은 이들의 존경을 받았던 영산군의 기질이 세월을 넘어 그의 후손에게도 이어진 것일까요? 이홍구 총리 외에도 영산군의 후손들은 각계각층에서 활동하며 선조의 명예를 빛내고 있습니다. 학계, 정계, 재계, 문화계 등 다양한 분야에서 영산군의 피를 이은 이들이 활약하고 있습니다. 영산군은 전주 이씨 영산군파의 파시조입니다. 그의 후손들은 영산군파를 이루어 오늘날까지 종친회를 운영하며 결속을 다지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통해 종친들 간의 소통과 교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종친회에서는 매년 영산군의 기일에 묘소에서 제사를 지내고 정기적으로 종친 모임을 개최합니다. 또한 족보를 정리하고 갱신하며 영산군과 그 후손들의 역사를 기록하고 보존하는 일에 힘쓰고 있습니다. 영산군파는 조선 왕실의 후예로서 자긍심을 가지고 있지만 동시에 현대사회의 일원으로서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전통과 현대의 조화, 역사에 대한 존중과 미래 지향적 태도를 함께 추구하고 있습니다.
영산군 이전의 삶은 조선시대 왕족의 삶이 얼마나 복잡하고 위태로웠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왕족으로 태어나는 것이 축복만은 아니었습니다. 특히 왕위 계승과 거리가 먼 서자들은 자신의 의지와 무관하게 정치적 도구로 이용되거나 희생양이 되기 일쑤였습니다. 영산군의 비극은 그가 너무 뛰어났다는 점에 있습니다. 만약 그가 평범했다면, 아니 무능했다면 오히려 더 평온한 삶을 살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의 재능과 덕망은 끊임없이 그를 위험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산군은 끝까지 자신의 원칙과 도리를 지켰습니다. 역모에 가담하라는 유혹이 있었을 수도 있지만 그는 한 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진정한 의미에서 군자였고 그의 시호충의는 결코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영산군의 이야기는 또한 조선시대 정치의 잔혹함을 보여줍니다. 연산군과 같은 폭군 아래서 왕족들이 겪어야 했던 공포와 불안, 중종반정 이후에도 계속된 정치적 불안정, 이러한 환경 속에서 영산군 같은 선량한 인물들이 희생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이 무의미했던 것은 아닙니다. 그는 후손들에게 고결한 정신과 훌륭한 유산을 남겼습니다. 500여 년이 지난 오늘날까지 그의 후손들이 각계에서 활약하고 있다는 사실이 이를 증명합니다. 1490년에 태어나 1538년에 세상을 떠난 영산군 이전. 47년의 짧은 생애 동안 그는 왕족으로서의 영광보다는 고난을 더 많이 겪었습니다. 뛰어난 재능과 고결한 성품 때문에 오히려 끊임없는 의심과 견제의 대상이 되었고 여러 차례 역모 사건에 연루되어 고초를 겪었습니다. 폭군 연산군의 질투와 위협 속에서도 그는 형제들과 의리를 지키며 살아남았습니다. 중종시대에도 계속된 정치적 소용돌이 속에서 그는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기 위해 노력했고 끝까지 충성스러운 신하이자 왕족으로서의 도리를 다했습니다. 그는 시와 그림에 능했고 외모도 수려했으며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그에게는 때로 저주가 되었습니다. 너무 완벽했기에, 너무 뛰어났기에 그는 평온한 삶을 살 수 없었습니다. 오늘날 서울 은평구 진관동의 묘역에서 영산군은 마침내 평화를 찾았습니다. 그의 곁에는 아들과 손자, 증손자가 함께하고 있으며 해마다 후손들이 찾아와 그를 기립니다. 영산군의 15대 종손인 이홍구 전 총리가 대한민국의 국무총리를 역임한 것은 우연이 아닐 것입니다. 500여 년 전 선조가 보여주었던 재능과 덕망, 그리고 나라에 대한 충성심이 그 후손에게도 이어진 것입니다. 영산군 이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권력의 냉혹함, 재능이 때로는 독이 될 수 있다는 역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칙을 지키며 사는 것의 가치. 그의 삶은 비록 평탄하지 않았지만 그가 남긴 정신적 유산은 오늘날까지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조선의 왕자 영산군. 그는 왕이 되지는 못했지만 진정한 군자로 살다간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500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